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좋아. 오, good size.
안녕하세요. 당나귀TV 종혁입니다. 어, 물이 너무 많아서 그동안 낚시를 할 엄두를 잘 내지 못했는데요. 지난 수요일 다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왔어. 아, 알았어. 어, 어, 어. 어.
아, 지금 상황이 왼쪽은 새물, 오른쪽은 본류인데요. 저는 이날 본류는 흙물이라서 새물에서 활동하는 쏘가리를 노리러 지금 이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막상 날이 밝아서 보니까 본류가 더 맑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케이. 성준치인가? <laughs>
결국은 과감하게 새물을 뒤로 하고 본류 쪽 상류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여기도 이날 저는 처음 와보는 곳이었고요. 새물에서 이미 시간을 많이 보냈고 출근 준비로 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정말 탐색하는 느낌으로 이곳에 들어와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오, 오, 쏘가리 같아.
오, 쏘가리, 쏘가리. 우후. 야, 여기서 쏘가리 만나는구나.
어, 거의 한 두 시간 만에 만나는 정말 반가운 쏘가리였습니다.
음. 앞에서 막 먹었나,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좋아. 오, good size. 오, good size. 와, 와, good size. 사자 되겠다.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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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와, 대박인데? 사십 될 것 같아요. 하하하하하하. 아, 이런 쏘가리를 만나네요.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 최고다. 사십 될 것 같아요. 네, 좀 다친 건가?
아, 쏘가리 체고가 워낙 좋아서 저는 사자가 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계측했을 때는 삼십구 센티미터였습니다. 어, 사자에서 일 센티미터가 모자라는 쏘가리였지만 어, 그래도 저에게는 너무 감사한 쏘가리였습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좀 넘었는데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하하, 미련이 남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좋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한 낚시하세요.